우리에게 새날을 주신 주님을 찬양합니다. 찬송가 195장 성령이여 우리 찬송 부를 때 찬양드리겠습니다. 성령이여 우리 찬송 부를 때 진심으로 찬양하게 하소서. 성령이여 우리 기도드릴 때 우리 곁에 계셔 일러주소서. 성령이여 우리 성경 읽을 때 그 속에서 빛을 보게 하소서. 성령이여 우리 전도할 때에 지혜로운 말씀 주시옵소서. 성령이여 우리 겸손해져서 우리 주와 같이 되게 하소서. 아멘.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감사함을 드립니다. 금요일 새벽을 깨워 주 앞으로 나오게 하여 주시고 기도로 하루를 열게 하여 주시니 하나님 감사함을 드립니다. 아침부터 저녁까지 온종일토록 성령의 인도함을 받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길로 온전히 걸어갈 수 있도록 은혜를 다하여 주시고 믿음을 새롭게 하여 주시고 우리의 발걸음을 하나님께서 인도하여 주옵소서.
우리 연약함을 알아 새벽을 깨워 주 앞에 간구하는 기도의 자리로 나아갑니다. 하나님, 이 시간을 통하여 저희들을 만나 주시고 저희들에게 힘과 능력을 더하여 주셔서 온전히 주의 뜻대로 살아갈 수 있는 하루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믿음의 길 걷기를 원합니다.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아니하고 온전히 걸어갈 수 있도록 우리를 주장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이 나라 이 백성을 불쌍히 여겨 주옵소서. 코로나19로 인하여 많은 사람들이 고통당하는 가운데 있습니다. 주의 은혜를 이 땅 가운데 부어주셔서 이 전염병이 신속하게 물러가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치유와 회복의 놀라운 역사가 이 땅 가운데 임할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시옵기를 원합니다. 이를 위하여 현장에서 수고하는 모든 분들에게 힘과 능력을 다하여 주시고 감당할 수 있는 능력과 지혜를 하나님 부어 주시옵기를 원합니다. 새벽에 주 앞에 와사오니 하나님 우리에게 말씀하여 주시고 기도 가운데 우리를 만나 주옵소서. 감사드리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새벽에 함께 읽을 말씀은 신약성경 마태복음 23장 1절에서 12절 말씀입니다. 신약성경 39페이지입니다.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신약성경 마태복음 23장 1절에서 12절 말씀입니다. 이에 예수께서 무리와 제자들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이 모세의 자리에 앉았으니 그러므로 무엇이든지 그들이 말하는 바는 행하고 지키되 그들이 하는 행위는 본받지 말라. 그들은 말만 하고 행하지 아니하며 또 무거운 짐을 묶어 사람의 어깨에 지우되 자기는 이것을 한 손가락으로도 움직이려 하지 아니하며 그들의 모든 행위를 사람에게 보이고자 하나니 곧 그 경문띠를 넓게 하며 옷을 길게 하고 잔치의 윗자리와 회당의 높은 자리와 시장에서 문안 받는 것과 사람에게 랍비라 칭함을 받는 것을 좋아하느니라. 그러나 너희는 랍비라 칭함을 받지 말라. 너희 선생은 하나요 너희는 다 형제니라. 땅에 있는 자를 아버지라 하지 말라. 너희의 아버지는 한 분이시니 곧 하늘에 계신 이시니라. 또한 지도자라 칭함을 받지 말라. 너희의 지도자는 한 분이시니 곧 그리스도시니라. 너희 중에 큰 자는 너희를 섬기는 자가 되어야 하리라. 누구든지 자기를 높이는 자는 낮아지고 누구든지 자기를 낮추는 자는 높아지리라. 아멘.
오늘 새벽에는 우리가 마태복음 23장 말씀을 읽었습니다. 마태복음 23장 말씀은 예수님께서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의 행함 없음, 외식함, 높아지려 함을 비판하시면서 자신의 제자들이 어떻게 행해야 될지를 가르쳐주는 제자도의 교훈을 담고 있는 그런 말씀입니다. 크게 세 부분으로 나눠볼 수 있는데, 첫 번째 부분은 1절에서 3절 전반절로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을 대하는 태도에 관한 교훈입니다. 예수님께서는 그들의 말하는 바는 행하고 지켜라, 그렇지만은 그들의 행위는 본받지 말라라고 그렇게 말씀하시면서 자신의 제자들이 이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을 어떻게 대해야 될지를 교훈해 주셨습니다. 두 번째 부분은 3절 하반절부터 7절입니다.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에 대한 예수님의 네 가지 비판을 담고 있습니다. 첫 번째는 말만 하고 행하지 아니한다라는 것이고, 두 번째는 무거운 짐을 묶어 사람의 어깨에 지우되 자기는 이것을 한 손가락으로도 움직이려 하지 아니한다 하는 것입니다. 세 번째 비판은 사람에게 보이고자 모든 일을 한다, 즉 외식한다 하는 그런 비판이고요. 네 번째는 스스로 자기를 높이려고 한다라고 그렇게 예수님께서 그들을 비판하셨습니다. 잔치의 윗자리, 회당의 높은 자리에 앉는 것을 좋아하고 시장에서 문안 받는 것, 사람에게 선생이라 랍비라 칭함받는 것을 좋아하는 것을 지적하면서 그들 가운데 있는 교만함, 스스로 높아지려 함을 예수님께서 지적하셨습니다. 마지막 세 번째 부분은 8절에서 12절로 서기관과 바리새인들과는 달라야 하는 예수님의 제자들의 제자도에 대한 그런 교훈을 담고 있습니다. 교만과 자기 자랑을 버리라 라는 말씀을 먼저 하십니다. 랍비라 칭함을 받지 말라, 지도자라 칭함을 받지 말라, 땅에 있는 자를 아비라 하지 말라 하는 이런 말씀을 통해서 제자들 안에 있는 교만과 자기 자랑하고자 하는 그런 마음들을 내려놓을 것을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두 번째는 형제의식을 가지라라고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8절에 보면 너희는 다 형제니라 라고 그렇게 말씀하시면서 우리는 한 선생, 한 아버지, 한 지도자 아래에 있음을 깨우쳐 주셨습니다. 세 번째는 공동체 가운데서 겸손과 섬김의 도를 실천할 것을 이야기하셨습니다. 너희 중에 큰 자는 너희를 섬기는 자가 되어야 하리라. 누구든지 자기를 높이는 자는 낮아지고 누구든지 자기를 낮추는 자는 높아지리라 라고 그렇게 말씀하시면서 제자 공동체 가운데 우리가 섬김과 겸손의 도를 실천해 가야 할 것을 교훈해 주셨습니다. 오늘 새벽에 읽은 이 말씀을 가지고 우리의 삶에 적용하고 실천할 기도의 제목 세 가지를 우리가 다시 살피고 기도의 자리로 나아가고자 합니다. 첫 번째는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읽고 들었을 때에 그 말씀을 우리 자신에게 제일 먼저 적용하는 원리를 잊어버리지 말고 꼭 지켜나가야 하겠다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성경을 사용하는 두 가지 방법이 있다고 합니다. 한 가지는 성경을 거울처럼 사용하는 것입니다. 성경 말씀에 우리 자신을 이렇게 비추어 보고 우리 자신에게 잘못된 모습이 없는지 살피는 것입니다. 바로 성경을 거울처럼 사용하는 것이죠. 두 번째는 성경을 창문처럼, 안경처럼 사용하는 것입니다. 그 성경을 통해서 세상을 바라보고 사람을 바라보고 그렇게 하도록 성경을 사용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 이 본문에 나오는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이 이렇게 영적으로 실패하게 되어진 이유는 성경을 안경으로, 창으로 사용해서 그 성경과 말씀을 가지고 다른 사람들을 보고 세상을 바라보기는 했지만은 성경을 거울로 사용해서 자기 자신을 보고 자기 자신을 살피는 데는 실패했기 때문인 것을 우리가 이 말씀을 통해서 보게 되어집니다. 그들은 모세의 자리를 차지하고 있었습니다. 바로 백성들에게 하나님의 법을 말하고 전하고 가르치는 그런 자리에 앉아 있고 또 권력을 가지고 그 하나님의 율법을 시행하는 그런 자리에 있었습니다. 그러나 그들은 말로는 그렇게 했지만은 그들의 행동은 전혀 그 말씀과 그 하나님의 법과는 전혀 달랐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그들이 말하는 것은 행하고 지키지만은 그들의 행위는 본받지 말라라고 제자들에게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 그 말씀을 행할 뿐만 아니라 행하지 않을 뿐만 아니라 다른 사람에게 그것을 적용해서 남을 비판하고 판단하고 다른 사람들에게 무거운 짐을 지우기만 했던 것을 보게 되어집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사용할 때에 그 말씀을 자기 자신을 비추어 보는 거울로 꼭 사용할 줄 알아야 되겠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들었을 때, 하나님의 말씀을 이렇게 배웠을 때, 또 하나님의 말씀을 깨달았을 때에 제일 먼저 그 말씀의 거울에 우리 자신을 비추어 보고 그 말씀을 우리 자신에게 적용하고 실천해 가는 그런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제일 먼저 우리 자신에게 적용하고 실천할 때에 그 적용한 말씀을 인하여 우리의 행동이 변하게 되어질 것이고, 우리의 삶의 태도가 변하게 되어질 것이고, 우리의 삶이 점점점 변화되어져 갈 것입니다. 그렇게 우리의 지식과 행함이 일치가 되고 우리의 믿음과 행함이 일치가 되어질 때에 우리는 온전한 그리스도인으로 거듭나게 되어지고, 오늘 이 본문에 나오는 서기관과 바리새인들과는 다르게 말뿐만 아니라 행동으로 또 삶으로 다른 사람에게 본이 되어지고 다른 사람에게 예수 그리스도의 진리를 전할 수 있는 그런 사람이 될 수 있을 것입니다. 두 번째, 우리가 이 본문 말씀에서 꼭 받아야 할 교훈은 너희는 다 형제니라 라는 말씀처럼 형제의식을 가진 그런 사람들이 되어야 하겠습니다. 8절을 이렇게 읽어보면 예수님께서 그러나 너희는 랍비라 칭함을 받지 말라. 너희 선생은 하나요 너희는 다 형제니라 라고 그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되어집니다. 다른 사람 앞에서 높아지는 것을 또 좋아하고, 또 다른 사람에게 인정받는 것을 좋아하고 대접받는 것을 좋아하고 스스로 자기 자신을 높이려고 하는 그런 사람들을 향해서 그러지 말고 너희들은 다 한 선생, 한 주 아래에 있는 그런 자들이고 한 아버지 밑에 있는 자들이니까 서로 다 믿음 안에서 한 형제다라는 그런 의식을 가지고 살아라 그렇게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모든 성도들에게 이 형제 의식이 있기를 바랍니다. 나의 기준과 잣대로 다른 사람들에 대해서 판단하고 또 다른 사람들을 비판하고 다른 사람들을 차별하고 혐오하고 무시하고 그렇게 하지 말고 다 믿음 안에서 주 안에서 한 형제다 하는 그런 의식을 가지고 살아갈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형제라는 이 의식은 믿음 안에서 한 형제니까 다 똑같다, 다 평등하다는 그런 평등 사상이기도 하고 또 서로에 대한 형제로서의 사랑을 가지는 그런 말이기도 합니다. 평등 사상과 서로에 대한 사랑을 가지고 살아갈 수 있는 우리 성도님들 다 되시면 좋겠습니다. 세 번째는 너희 중에 큰 자는 섬기는 자가 되어야 하고 자기를 낮추는 자는 높아지리라 하시는 주님의 말씀을 붙잡고 예수님의 제자로서 오늘 하루도 섬김과 낮아짐을 연습하고 훈련하고 실천하면서 살아가는 우리가 되어야 하겠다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예수님께서 이 본문 마지막 결론적으로 하시는 말씀이 여기 11절 12절이죠. 너희 중에 큰 자는 너희를 섬기는 자가 되어야 하리라. 누구든지 자기를 높이는 자는 낮아지고 누구든지 자기를 낮추는 자는 높아지리라. 뭐뭐 하여야 하리라 하는 예수님의 강한 의지가 담겨져 있는 그런 말씀입니다. 너희 중에 큰 자는 너희를 섬기는 자가 되어야 하리라. 그렇게 말씀하셨고, 자기를 높이는 자는 낮아지고 자기를 낮추는 자는 높아지리라고 예수님께서 분명하게 힘을 주어 말씀하셨습니다. 우리가 섬김과 낮아짐의 이 도를 실천해 갈 때에 참 예수님의 제자다워지고 우리의 삶이 다른 사람들에게 본이 되어지고 우리의 삶이 세상의 빛과 소금이 되어질 거라는 것을 우리가 기억하면 좋겠습니다. 그렇게 우리가 섬김과 겸손, 섬김과 낮아짐의 이 도를 실천할 때에 하나님께서 우리를 높여주시는 그런 은혜가 있을 거라는 사실을 우리가 기억하면 좋겠습니다. 예수님께서 죽기까지 자기를 낮추시는 모습을 통해서 가장 영광스러운 이름을 얻으시고 가장 높아지신 것을 우리가 보면서 오늘 하루를 생각할 때에 나를 구원하기 위하여 인간의 몸을 입고 이 땅에 오실 정도로 낮아지시고 십자가에서 우리의 모든 죄를 다 담당하심으로 우리를 섬겨주셨던 그 예수님을 기억하고 우리에게 주어진 그 삶의 자리에서 섬김과 낮아짐을 실천하는 그런 우리 모든 성도님들 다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 주기도문으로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개인적으로 기도하시고 자유하시기를 바랍니다. 승리하는 그런 복된 하루가 되시기를 바랍니다.